에이아이 시대 새로운 기회로 투자 전략 세워보는 시간이죠. 에이아이 포트 인사이트 시작합니다. 오늘 양대 지수는 동반 하락 출발한 뒤 혼조세 보이고 있는데요. 조선과 제약바이오 섹터는 강한 가운데 어제 강했던 반도체와 이차 전지주는 오늘 약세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오전장 흐름을 보고 에이아이는 어떤 포인트에 주목을 했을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value reset과 테마 재편 기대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요. 관련 내용은 허반석 주식창 파트너에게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파트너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에이아이가 꼽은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하반기에 대한 대비와 테마 재편 기대감으로 증시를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반기 우리 증시에서는 valuation 저평가, 성장 테마, 제약바이오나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등의 병행이 핵심 전략으로 적중해 왔습니다. 현재 금리 및 글로벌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정부 정책 변화나 기업 실적 기대가 맞물리는 구간 속에 성장과 valuation 재평가 흐름이 나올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주 중심, 그리고 제약바이오, 로봇, 이차 전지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 재편이 연말과 내년 초까지 유효한 전략이 될 것이라고 에이아이는 제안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 전지, 그리고 신규 상장주에 대한 관심을 에이아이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여전히 강세 흐름입니다. 오늘장 특징 섹터인데요. 테마, 섹터 기준 상승률 십칠 퍼센트 이상을 제약바이오가 기록을 하면서 강력한 주도주 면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으로도 네오이뮨텍, 삼성제약, 삼성에피스홀딩스, 오름테라퓨틱, 일동제약 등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방어적인 성격과 금리 인하 정책 기대감이 결합된 섹터로 환율 등 외부 변수로부터 자유로운 섹터라는 판단이 제약바이오 섹터로 지속 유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대주로는 메드팩토, 온코닉 테라퓨틱스, 젬백스, 삼성제약, 현대약품, 삼성에피스홀딩스, 에임드바이오 등을 에이아이는 제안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 관련 중심으로 포트를 재편하고 제약바이오주의 시선을 돌려보는 전략도 함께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에이아이가 주목한 포트폴리오 전략도 전해주실까요?
네, 단기와 중기, 그리고 이벤트와 실적 등 분산 투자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에이아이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장 테마인 에이아이, 이차 전지, 반도체, 그리고 value 종목 중에 저평가, 배당주 등을 혼합하여 포트를 구성하자라고 권-, 권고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분산과 수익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약바이오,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가 지속적으로 반복돼서 언급되고 있다라는 점. 두 번째로는 단기와 중기, 이벤트와 펀더멘털, 대형주와 중소형주에 대한 분산 투자 전략입니다. 대형 반도체와 중소형 반도체 소부장, 대형 이차 전지 셀 제조사와 중소형 소재 기업들에 대한 분산 투자 전략을 에이아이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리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십팔일에 토픽이었던 아이티켐 다시 한번 투자 전략 세워주시죠.
네, 아이티켐은 일 차, 이 차, 삼 차 사만 오천 원까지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남은 비중은 절반 이하로 줄인 이후에 사 차 목표가 오만 오천 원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끝으로 에이아이가 꼽은 오늘장 토픽 종목도 열어보겠습니다. 자, 에이아이는 오늘 오후장에서 스피어를 제시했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스피어는 우주항공용 특수합금을 공급하는 기업이고요. 스페이스X의 장기 공급 계약 체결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특수합금 공급 계약 체결 공시가 어제도 이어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음 주 십칠 일 한빛 나노 첫 민간 우주 발사체 발사 모멘텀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일 차 목표가 만 천 원, 이 차 목표가 만 삼천 원, 손절가 칠천칠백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스피어의 투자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이아이 포트인사이트 허반석 주식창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